헌법정신 훼손하는 노동개혁 박살내자!
헌법정신 훼손하는 노동개혁 박살내자! 노동개혁 박살내자!
촛불정신 어디 갔나? 노동적폐 청산하자!
촛불정신 어디 갔나? 노동적폐 청산하자! 노동적폐 청산하자!
재벌과 자본가들의 곳간이 두 배, 세 배, 네 배 이렇게 늘어가만 갈 때 우리 노동자 민중들의 삶은 곤두박질 쳤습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저들은 아직도 이제는 탄력 근로제로 최저임금법 개혁으로 우리 노동자 민중을 더욱더 옥죄고 죽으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자리 모인 것 같지요? 저들이 우리 노동자 민중의 이야기를 알아쳐 먹을 때까지 끝까지 가지 않는다면 우리가 죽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끝까지 싸웁시다. 저들이 무슨 짓을 하든 우리는 더욱더 악랄하게 싸워서 저들이 우리의 말을 알아쳐먹도록 만들어 봅시다.
해 물어뜯고 덤벼야만 해. 당당하게 외쳐봐 해방 세상을, 노동 해방 사랑 세상을. 여기 우리 앞장서서 밀어붙이면 우리 꿈도 가까워진다. 예, 이대로는 안 돼, 절대로 안 돼. 차별과 멸시했다 죽어도 안 돼. 싸워야만 해, 뭉쳐야만 해. 물어뜯고 덤벼야만 해.
자, 당당하게 끝까지 싸워나가겠다는 우리 투쟁의 의지를 모아서 힘찬 함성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하나, 둘, 셋!